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편의점의 지니쌤입니다. 특강으로 이렇게 여러분을 처음 만나 뵙게 되는데요. 준비하면서 중국에 대한 어떤 것들을 알려드리면 좋을지 고민이 좀 되더라고요. 오늘 제가 첫 시간에 준비한 내용은 중국에서 자주 쓰는 신조어와 유행어입니다. 요즘 SNS에서 꾸안꾸, 홍코노 등과 같은 신조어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많은 신조어와 유행어가 생겨나고 있어요. 우선 오늘은 제가 10개의 단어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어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나 멘붕 왔어 라고 하지 않나요? 멘붕을 중국어로 말하면 崩溃, 崩溃. 한자 그대로 직역하면 붕괴, 붕괴하다 라는 뜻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처럼 황당한 일이 생기면 멘탈 붕괴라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러면 나 멘붕이야 멘붕 왔어 라고 할 때는 我崩溃了,我崩溃了 라고 많이 쓰는 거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 단어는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거의 밖으로 나가지 않는 여자를 가리키는 집순이입니다. 중국어로는 宅女,宅女, 宅라는 한자는 집, 주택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宅女는 집순이. 그렇다면 집돌이는 뭐가 되겠죠? 宅男,宅男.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는 강제 집순이, 집돌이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세 번째 단어, 하드코어. 硬核,硬核. 초반에는 난이도가 높은 게임을 표현할 때 사용했는데요. 지금은 넘사벽, 의지가 강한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어려운 하드코어 게임을 硬核游戏,硬核游戏라고 합니다. 또 다른 뜻은 한눈에 봐도 세 보이고 쉽게 다가갈 수 없는 엄마의 모습을 말할 때는 硬核妈妈,硬核妈妈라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말로 바꾸면 아주 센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번째 단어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근무 형태인데요. 주 6일을 아침 9시에 출근해서 저녁 9시에 퇴근하는 아주 열악한 근무 환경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중국어로는 996工作制, 996工作制. 이렇게 일한다면 밥 먹는 시간을 제외하고 일주일에 총 60시간을 일하게 되는데요. 워라밸이 잘 보장되지 못할 것 같아요. 자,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996工作制, 996工作制. 네, 다섯 번째 단어는 오디션 프로나 예능에서는 꼭 등장하는 단어죠. C位, C位. 여기서 알파벳 C는 캐리나 센터에서 나온 말로 중국판 프로듀스 101이 흥행하면서 유행하기 시작한 단어입니다. 어느 나라나 센터 욕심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여섯 번째 단어는 제가 해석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아래 두 사진들을 보는 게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어떤가요? 모든 걸 해탈하고 달관하는 표정들 아닌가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佛系, 佛系. 특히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첫 번째, 都行, 다 좋아. 可以, 가능해, 괜찮아. 没关系, 괜찮아. 세 단어로 佛系한 태도를 나타내기 위한 사진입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속세에 휘둘리지도 않고 자신만의 삶의 태도와 목표를 갖고 모든 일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면서 여유롭게 살아가는 모습을 뜻합니다. 이런 여유 있는 태도도 어느 정도 가지는 게 중요하겠죠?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시간에 땡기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이럴 때 쓰는 단어입니다. 일곱 번째 단어는 馋, 馋. 무언가를 엄청 먹고 싶다, 무언가가 엄청 땡긴다를 이야기할 때 많이 쓰는 단어예요. 馋 뒤에는 먹고 싶은 음식을 넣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지니쌤은 오늘 火锅가 너무 먹고 싶은데요. 이때 今天我馋火锅,今天我馋火锅 라고 말하면 됩니다.
여덟 번째 단어는 우리나라에서 자주 쓰이는 인플루언서라는 단어랑 뜻이 가까울 것 같아요. 흔히 말해 온라인 셀럽이라고들 많이 부르죠. 한국에서는 사진에서 보는 것 같이 대표적으로 뷰티 유튜버 포니나 아프리카 BJ 양팡 등을 왕홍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 왕은 인터넷을 나타내고 홍은 인기 있다, 유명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합쳐지면 왕홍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는 인플루언서야 라고 말하고 싶으면 他是网红,他是网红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 단어는 끝났다, 망했다, 뭔가 잘 풀리지 않을 때 많이들 쓰는 말이에요. 중국어로 凉了,凉了. 직역하면 음식이 차가워졌거나 식었을 때 쓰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면 이 커피가 식었어. 这杯咖啡凉了.这杯咖啡凉了. 하지만 요즘은 신조어로 끝장났어, 망했어 로 더 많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만약에 나 망했어, 나 끝장났어 라는 말을 하려면 我凉了,我凉了 라고 하면 되겠죠? 네, 마지막은 한국에서도 아주 유명한 단어죠. SNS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많이 접할 수 있는 욜로족이라는 단어입니다. 중국어로는 零怕族,零怕族. 零은 숫자 0, 怕는 스트레스를 뜻합니다. 즉 스트레스가 0인, 제로인 사람들이고요. 부정적인 말에 쉽게 휩쓸리지도 않고 나 자신의 자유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零怕族,零怕族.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단어 10개를 반복해서 두 번 읽어볼게요. 崩溃,崩溃，宅女，宅女，硬核，硬核，996工作制，996工作制， C 位， C 位，佛系，佛系，禅，禅，网红，网红，凉了，凉了，零怕竹，零怕竹。 네, 오늘 특강 재밌게 잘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大家再见!